코로나 삼행시 코.
코로나가 이렇게 걱정이고 미래도 불확실한데 자기는 걱정도 안 돼? 로.
로마서 8장 28절 못 외워? 나.
나 원참 잘난 척 하기는.
샬롬! 한 해 동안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습니다. 많은 분들을 뵙지 못해 많이 아쉽습니다.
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 제목이 넘쳐나길 기도합니다.
가는 년 미련 없이 보내시고 새롭게 오는 년을 맞이하세요.
올해 코로나로 힘든 한 해였지만 내년에는 희망의 빛이 우리 가정 안에 기대기를 소망합니다.
코로나로 인해 단조로운 생활 가운데 인사를 준비하면서 소소한 재미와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밤이 어두울 땐 스위치를
ON! 삶이 어두울 땐 ON!
예수님을
예수님을 ON하는 2021년 되세요.
새해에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한 해 되시길 응원하고 기도할게요. 감사합니다.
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
축복 가득한 한 해 되세요. 안녕!
2021년 신축년
하나님의 은혜가 축복합니다.
함께하시길
사랑하는 예림교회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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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
찾으시는 그한 사람 내가 되길 나 간절히 원합니다. 주 이름 높여 찬양할 하나님의 사람 되길.